수리는 철저히 잊지 마세요.
전방의 첫 번째 모듈을 확인. 다수의 적 반응이 있으니 조심해서 나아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역시 작전은 이래야지. 루나 누님이 있으니 마음이 편해지는걸.
감사합니다. 클로이 씨만큼은 아니겠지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이런 상황에 내비게이션이 누군지가 뭔 상관이야?
저는 내비게이션이 아니... 됐습니다. 내비게이션은 해당 구간에 연속적으로 배치되어 있으니 현재 위치를 정리하신 후 바로 이동하시면 됩니다.
내비게이션?
아, 말 실수를... 죄송합니다. 내비게이션이 아니라 활성화 모듈입니다.
<laughs> 인간미까지 보여주는 거야? 제법 귀여운데?
하이츠? 부끄러우니까 조용히 해. 첫 번째 고도 유지 장치의 활성화를 확인하였습니다. 앞으로 모듈 2개를 추가로 활성화하셔야 합니다.
알았어. 시간 없으니까 빨리 다음 위치로 안내해.
알겠습니다. 곧바로 두 번째 고도 유지 장치를 활성화할 수 있는 모듈의 위치를 확인하겠습니다. 현재 여러분의 좌표 인근에 배치되어 있는 것으로 확인됩니다. 해당 위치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.
저기 로봇들 뒤에 모듈이 있어요.
해당 모듈이 두 번째 모듈입니다. 인근을 정리하신 후 안전하게 활성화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저는 후방에서 지원하겠습니다. 그럼 내가 앞장서서... 어라? 이 녀석들 스텔라 씨에게 몰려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만.
제가 보기에는 스텔라 씨의 기타 소리에 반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스텔라, 그대로 주의를 끌어줄 수 있을까?
응, 맡겨줘. 더 열심히 연주할게.
좋아. 그럼 이 틈을 타서 장치를 활성화하자고.
두 번째 고도 유지 장치의 활성화를 확인했습니다.
이제 하나 남았어요. 조금만 더 힘내요.
다음 목적지 설정. 마지막 활성화 모듈 인근입니다만 위치를 확인해본 결과 장치 인근에는 아라크니드라는 대형 로봇이 배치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대이능력자용으로 개발된 로봇이니 아무래도 이번엔 더 각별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.
걱정 마. 우린 그냥 이능력자가 아니고 소울워커니까.
우와, 엄청 큰 로봇이다.
뭔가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은 대사인데. 안 좋은 기억이.
저게 여기 있다는 건 제대로 찾아온 건 맞나 본데.
네, 전방에 보이는 모듈을 끝으로 모든 고도 유지 장치가 활성화됩니다. 다만 현재 부유 장치가 완전히 종료되기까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 조금 서둘러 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.
영도로 부활이시 바닥 칩니다. 안컨 통한다. 통한다. 터져나가.
잠깐! 이거 왜 이렇게 질겨?
생각보다 시간이 걸리는데? 로나노님, 남은 시간은?
정확하게는 계산이 힘들지만 곧 부유장치가 완전히 종료됩니다.
이걸 처리하고 활성화하기엔 늦을 것 같군요.
어쩔 수 없지. 너희들은 아라크니드를 맡아줘. 내가 저쪽으로 가볼게.
하이츠, 이번엔 네 판단이 맞는 것 같아. 저 녀석은 소울 에너지가 강한 상대를 우선적으로 공격하도록 설정되어 있으니까.
그래. 그러니 나 같은 일반인은 저 녀석의 시야에서 벗어날 수 있을 거야.
문제는 아라크니드가 아니라 주변의 경비 로봇들인데.
괜찮습니다. 하이츠 대령님께서 작전에 성공할 수 있도록 제가 엄호하겠습니다.
그래, 이나비아사. 너만 믿을게.
당신은 나약합니다. 터져나가.
모든 고도 유지 장치의 활성화를 확인. 고도가 안정됩니다.
해냈어요. 정말 다행이에요.
아라크니드의 비활성화를 확인. 다들 고생하셨습니다.
뭔가 볼 일이 있어? 로나에게 맡기면 돼.